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술을 먹고 필름이 끊겼는데 자고 일어나니 살인자가 되었다. 시작부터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의대도 이미 합격을 했고 수능도 끝났고 엄마 아빠도 집에 없겠다. 그 틈에 친구들이랑 술이나 마셔볼 생각이었던 정우의 인생이 망가져 버렸는데요. 연락이 되지 않은 여친 다은에 보영이랑 신랑이가 벌어지고 홧김에 약속을 취소하고선 집에서 혼자 술을 진탕 마시고는 뻗었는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살인 현장이 되어버린 정우의 창고에 핏자국만 흥건한 채 사라져버린 다은과 보은에 그 남친이 이 남친이 아닌 것 같은데 다은이가 죽기 전 남친이랑 함께 있다고 했다는 유족의 증언에 정우가 차를 몰고 가는 걸 봤다는 목격자에 정우네 집에서 발견되는 피 묻은 정우의 신발에 잠도 재우지 않고 자백을 강요하면서 이미 결론은 내려놓고 수사를 하는 경찰에 뭔가 짜고 치는 고스톱 냄새가 물씬 풍기는 현장 한가운데에 정우가 있었으니 빼박이죠. 앞길이 창창한 19살짜리가 나락으로 떨어지는 걸 단 몇 분이라는 시간 안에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술에 취해 우발적인 살인을 저지르고 강력한 방어 기제가 작동해서는 필름이 끊긴 것으로 잠정 결론을 내리며 징역 10년형을 선고받은 채 절망의 날들을 보내게 되는데요. 점점 더 심해지는 교도소 내의 괴롭힘에 여전히 기억나지 않는 그날의 일에 자신이 왜 감옥에 있는 건지조차 이해가 되지 않아 자살 시도까지 감행하게 되는 정우였지만 점차 그 생활에 익숙해져 가는데요. 10년 동안 엄마도 한번 찾아오지 않은 정우를 찾아 아버지의 사망에 대한 소식을 전하며 세상과의 연결고리가 되어준 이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이제는 스타가 된 나겸이었는데요. 아무래도 나겸은 10년 전, 아니 그 훨씬 이전부터 정우를 마음에 품고 있었던 듯합니다. 출소한 정우에 이제 정우는 자신밖에 없겠구나 했지 싶은데요. 정우의 출소날 정우가 기억에서 사라진 날을 찾으려 노력한 흔적을 발견하게 되는데 나겸의 흔들리는 눈동자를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냄새가 나는 인물들이 한두 명이 아닌데요. 일단은 정우가 삼촌이라 부르던 구탁, 삼촌이 있으니까 괜찮아 하던 구탁은 정우가 함께 술을 마시려고 했던 정우 친구 수호의 아빠죠. 그리고 구탁의 말이 하늘이라고 철석같이 믿는 듯한 구탁의 눈에 들려고 안달인 듯한 정우 사건의 담당 형사인 희도, 정우를 범인으로 이미 콕 하고 집어넣고 사건을 종결하려는 게 아무래도 수상하고 정우네 가게에서 주방장이었던 추호와 정우가 운전하는 걸 봤다는 정숙, 정우가 함께 술을 마시려 했던 정우의 친구 민수의 부모잖아요. 살인사건이 일어나고 정숙이 목격자가 되고 정우가 체포된 후 정우네 가게를 인수를 했다는 것도 그렇고 수호가 마치 그날의 일들을 직접 본 듯 그려서는 출소한 정우에게 전하는 그림도 그렇고 보영의 부모인 동민과 제이의 곁을 맴도는 흥수 역시 병무의 아버지인데 항상 이 둘을 감시 중인 느낌도 드는 게 수상쩍고 어쩌면 정우의 친구들 나겸, 수호, 병무, 민수가 다 그날의 살인사건들에 연관이 있어 보입니다. 수호의 정신상태가 온전하지 못한 걸로 보아 그날의 일에 대한 죄책감에 그렇게 된 게 아닌가 싶고 아들이 살인사건과 연관있다는 사실에 그걸 감추려는 구탁, 병무의 죄를 감추려는 흥수, 구탁 밑에서 일하게 된 형사 병무, 민수의 죄를 감추려는 수호와 정수, 그리고 가난에 허덕이던 10년 전 덕미에서 스타가 된 나겸, 마을 전체가 정우 가족을 망친 듯한데 아직까지 등장하지 않은 두 인물이 있잖아요. 무천사랑병원 원장인 형식과 국회의원 영실. 근데 이게 또 위의 인물들과 연결이 되는군요. 아무래도 형식에게서 진료를 받고 있는 듯한 수호, 형식내 병원에서 청소부로 일하는 흥수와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민수, 이 드라마 속 인물들의 이야기가 진정 거미줄처럼 얽혀져 있는 느낌인데요. 다은의 죽음을 커버하려는 자들과 보영의 죽음을 커버하려는 자들 사이에 공조와 눈치 싸움, 대립을 보는 것도 흥미진진할 듯하고 다영과 보영의 죽음의 진실이 밝혀졌을 때 가장 큰 손해를 볼 인물과 다은과 보영의 죽음을 정우에게 뒤집어 씌워 가장 큰 이득을 본 인물을 추리해 보면서 그날의 일을 재구성해가는 재미도 쏠쏠할 듯합니다. 그리고 밝혀질 사건의 전말까지 원작과는 이미 다른 전개를 펼치고 있는 백설공주에게 죽음을 블랙아웃이 1회부터 흥미진진한데요. 무천 사람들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뉴페이스들이 등장을 하면서 정우와 얼굴 도장을 찍었잖아요. 약혼자가 죽으면서 정신줄을 놓아버렸던 상철이 광수대에서 무천으로 좌천이 되면서 정우 엄마의 추락 사건을 파헤치기 시작하면서 과연 정우의 조력자가 될지도 궁금하고 의대 휴학생인 하설 역시 정우 엄마와 함께 일하다 정우 엄마의 추락을 알게 되면서 호기심이 호기심을 불러오면서 10년 전 사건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할 듯하고 수호가 건넨 그 그림이 마을을 떠나려던 정우가 마을에 남아야만 하는 이유가 되면서 시체들의 행방도 도대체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마을 사람들의 공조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 건지, 어디에서부터 얽혀진 스토리인 것인지, 엄마를 밀어버린 범인은 도대체 누구인 것인지 역시 기다린 보람이 있군요. 앞으로 추리에 추리를 하며 재미있게 금요일 토요일을 기다리는 일만 남은 듯합니다.